자, 안녕들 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회원님들. 이월 십오일 마감방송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증시는 역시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리스크와 또 미국 연준에 대한 그 긴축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가지고 투심이 결국 그 이천칠백 선을 이탈을 하는 위축이 되면서 투심이 위축이 되면서 이천칠백 선을 이탈을 하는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참 어려운 시장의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 뭐 일단 중요한 거는 하락의 주체가 외국인들이라는 거, 이 부분들이 조금 더 그 시장의 그 불안적 요소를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외국인 애들이 사 거래일 연속으로 매수 가담을 해주다가 지금 내일이 일단은 약속된, 뭐 약속이라고 꼭 약속이라기보다는 경고를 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겠다라는 그 날짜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추이를 지켜보기 위해서 오늘 일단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그 급격하게 나와버리면서 이제 시장에 그 하락을 부추겼는데, 자, 사실 지금 뭐 어찌됐든 그 이 시장에 대한 상황은 그 계속적으로 이 러시아발 악재인데, 근데 이것 또한 사실 다 그 계속해서 시장에서 나왔던 악재고 불거져 있던 악재란 말이에요. 지난주부터 나와 있었던 악재들이고 이 긴축에 대한 부분도. 근데 여기서 하나 뭐 때문에 그러면 나와 있는 악재를 가지고 왜 이렇게 계속 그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더 하느냐. 자, 다른 건 없겠죠. 어, 없겠는 게 아니라 뭐 뻔하죠. 러시아는 산유국 아닙니까? 그죠? 예, 러시아는 산유국이잖아요. 기름을 음, 생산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쟁에 대한 상황이 발발이 된다라면 자국 수출, 기름 수출 안 하겠죠? 자국이 쟤네들은 그, 그, 막겠죠? 그럼 당연히 산유국 뭐냐, 저기 뭐냐, 국제 유가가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예. 국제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또 인플레이션도 당연히 가속화가 될 것이고, 또 거기에 대한 뭐 결과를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될지 상황이. 뭐 무엇이든지 간에 사실 주식시장에서의 가장 큰 악재는 불확실성인데, 그거에 버금가는 악재, 전쟁이잖아요. 전쟁. 전쟁인데 사실 이게 실질적으로 이어질 것이냐, 음, 과거에도 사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결국은 다 그 실질적으로 뭐 가지는 않고, 음, 실전으로 가지는 않고 다 타결이 되곤 했는데, 물론 중동 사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약자들 발목 비틀어지는 뭐 그런 상황은 있을 수는 있었어도, 음, 이거는 좀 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죠? 어, 유럽의 그 상황이니까, 나토국과 뭐 러시아와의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나토와 러시아와의 상황이, 음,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 촉박하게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발발이 되면 그 상황은 좀 많이 어려운 국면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긴축이 빨리 앞당겨지니까 이 두 개가 지금 안 그래도 미국의 긴축 때문에 이 시장이 계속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이게 되면 빨리 앞당겨지는 상황이 이루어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도 나와져 있는 악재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 부분이 뭐 해소가 안 되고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일이 어떻게 보면 한 그 큰 그 변곡의 날짜가 될 수 있겠죠. 과연 진짜로 그 침공을 할 것인지, 예, 아니면 극적인 타결이 나올 것인지 이제 내일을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인 측면으로 일단 내일 침공을 한다. 예, 그렇게 된다라면 지금 오늘 코스피는 이 갭을 일단 메우러 내려왔죠. 예, 이 갭을 메우러 내려왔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줬다라는 거예요. 이 갭 자리에서 메우러 내려왔지만 이 갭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아래 꼬리를 살짝 만들고 일단은 좀 지켜보겠다. 어, 일단은 눈치를 좀, 어, 보겠다 하는 그 액션을 취했어요. 만약에 내일 무슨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극적으로 타결이 된다거나 우호적인 측면으로 이 상황이 바뀌어 버린다라면 반등이 여기서 나오겠죠. 어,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천칠백 선을 향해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또 그 이후의 상황을 지켜보기 위해서 잠시 그 눈치 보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그렇지만 침공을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깨지고 기정사실이죠. 깨, 깨지면서 이 자리를 내려올 것이다. 그러면서 이 진쌍바닥을 만들러 내려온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 깨지면 이거 백 퍼센트 내려옵니다. 예, 여기는 뭐 이거는 뭐 계속 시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천육백육십 선 정도가 깨져버리고 어찌됐든 이 갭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이건 이제 이쪽 쌍바닥 이천육백 선으로 거의 뭐 백 퍼센트 내려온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이 그렇게 되면 좀 어렵죠, 상황이. 왜냐면 이 오일 이평선이 역 N자형, 그죠? 예, 오일 이평선이 지금 역 N자형이잖아요. 이렇게 역 N자형의 형태로 내려오고 있고, 이거는 이제 하락으로 내려오는 형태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하락형 그 N자형이기 때문에, 그죠? 어, 이런 올라가는 상, 이런 올라가는 상승형 N자형이 아닌 하락형 N자형이기 때문에 단기적 측면으로는 하락 구간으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 바닥을 찾는 흐름이 일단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이 자리가 일단은 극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내일 진정이 되고 진정국면 우호적인 측면으로 간다라면 반등이 여기 이 자리를 소위 말하는 항상 말씀드리는 비대칭 쌍바닥이잖아요. 그죠? 짝꿍댕이 쌍바닥. 여기와 여기가 뒤에서 이 자리가 높은 쌍바닥. 그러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움직인다라면 반등이 나오고 뭐 아주 극적으로 정말로 크게 저기 극적으로 화해를 한다 뭐 이런 상황. 근데 그게 뭐 단, 단, 단기적으로 극적으로 화해가 될 수가 없죠. 그거는. 그래도 뭐 모르니까 어찌됐든 최악의 상황을 면한다거나 최악 상황보다도 좀 더 아주 우호적으로 반등이 뭐야, 상황이 좋아진다라면 반등이 강하게 나올 것이고요. 그죠? 근데 이미 또 그리고 뭐냐 그 침공까지 가지 않는다라면 이미 계속 나와져 있고 불거져 있었던 악재였기 때문에 반등이 분명히 나온다. 하여튼 침공만 안 하면 반등은 뭐 분명히 나옵니다. 이게 그 분명히 나온다. 근데 침공을 하게 되면 분명히 이건 좀 뭐 당연히 깨지겠죠. 어, 당연히 깨진다. 그리고 역엔자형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얘도 이렇게 내려오고 이거 쌍바닥이 나오면서 지수도 쌍바닥에 대한 방향 그 자리 찾기를 어, 시작을 할 것이다. 여기서 할 것이냐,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할 것이냐, 뭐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참 하여튼 이때가 너무 약했어요. 반등이요, 사실. 그죠? 예, 반등이 이 강하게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천팔백 선을 너무 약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자리도 못 가고 꼬꾸라지면 음봉을 얻어맞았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때 약하다, 반등이 너무 약하게 나온다. 음봉으로 반등이 계속 나와. 누가 짓누르고 있는 거예요. 뭐 간, 올라가려고 하는데 계속 못 가게 짓눌러 버리고 있다. 그것은 뭐예요? 시장의 주체자들이 일단은 올라올 때 조금이라도 좀 그 털고 나가겠다라는 거. 매도세의 힘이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못 가고 결국은 이 반등세가 약하면서 꼬꾸라, 꼬꾸라져 내렸다라는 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장대 양봉이었다라고 했지만 그러면서 이렇게 꼬꾸라지는 게 결국은 뭐예요? 시장의 그 뭡니까 이거 저 뭐예요, 저거 저거 음, 저 반등의 마무리가 어, 일 차적 마무리는 여기서 끝이다. 그리고 다시 이제 또 한 번에 그 하락이 나오고 난 이후에 바닥 찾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뭐 시장이 그렇게 될 리도 없겠고 그렇게 돼서도 안 되겠지만 뭐 이후에 또 다른 악재가 나오면서 시장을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뜨린다? 저 사실 이만큼 나왔으면 뭐 하락은 나올 만큼 나왔죠. 나올 만큼 나왔는데 근데 그건 뭐 모르는 거니까 앞으로 이후에 또 어떠한 그 악재가 또 추가적으로 나올지는 모르는 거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기술적인 측면으로는 그 이후부터는 악재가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라면 여기서는 끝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쌍바닥 지지를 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 후 다시 한번 추가적 이천칠백 포인트를 위해서 자리를 잡아서 이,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가 고점으로 꼬꾸라졌으니까 이 추세로 시장의 반등이 이어지겠죠. 그러면서 이쪽 쌍바닥이 나오면은 이제 이런 형태로 시장이 움직이면서 갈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돌파를 하고 가느냐, 아니면 이 자리를 여기서나 여기서나 만약 깬다 그러면 신, 여기서 깨져버리면 또 다른 추세가 형성이 되는 것이고요. 이 자리를 깨트려 버린다라면은 또 다른 여기 마찬가지 여기나 여기나 깨트려 버리면 이 저점들을 다 깨트려 버리면 또 다른 신추세가 나오는 것이고, 자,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추세로 움직이겠죠. 이러한 추세로. 그럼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이 자리를 과연 어떻게 움직이면서 이 여기서는 단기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는 이런 단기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오면서 나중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떻게 그 전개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을 이탈을 하고 내려오느냐, 반등을 주고 올라가느냐, 이제 이런 거의 차이고, 하여튼 내일 자체가 일단은 그 디데이니까 내일 이 자리를 깨고 내려와서 이런 이, 이쪽의 그 추세대로 움직이느냐, 아니면은 뭐 극적인 우호적인 상황이 생겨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러한 형태로 가느냐, 이제 이거의 차이인 거예요. 깨져서 이러한 형태로 추세가 움직이느냐, 반등이 나와서 이러한 형태로 추세가 움직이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느냐. 근데 여기서 또다시 시장이 시주구리해져 가지고 이 하방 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가느냐, 또는 이 자리마저 또 깨고 이렇게 내려가느냐, 이러한 지금 갈래길에서 시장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이미 시장의 악재에 대한 형태, 긴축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와 사태 이런 부분들은 다 기본적인 이러한 분석에 대한 것들은 다 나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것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움직이냐라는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제는 하는 거예요. 이런 추세, 추세, 추세 분석을 통해서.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 분석된 거, 이 자리 쌍바닥 내려오느냐 마느냐, 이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제일 이상형은 뭐예요? 일단 내일 지지받고 이거 반등. 그러니까 반등이 무슨 뭐 이 자리를 바로 이렇게 뚫고 올라가주는 반등이 나오, 나오면야 뭐 그 금상첨화겠지만 당장 그렇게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일단 내일 양봉 이렇게 뽑아줘서 이렇게만 움직여줘도 아주 아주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다. 요렇게 제일 지금 바라는 건 이거예요. 그냥 여기서 지지받아서 이렇게 움직여라. 그래서 이 안에서 기간 조정을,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좀 나오고 이게 또 조정을 또 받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시장의 방향성에 대한 모색을 좀 해라. 어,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는 악재가 다 해소가 됐다라면 그 이후에 다시 방향을 잡아서 우상향으로 잡아서 다시 한번 이곳 좀 가고 난 이후 이곳 좀 돌파를 시도를 할 것인지, 이 자리에서 박스권 형성을 움직이면서 시장 상황으로 치닫고 갈 것인지, 이거는 진짜로 아무도 모르죠. 예, 아무도 모릅니다. 이후부터 나오는 각각의 그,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사태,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또 미, 또 그, 저기 뭡니까? 그 인플레이션의 어떤 현, 그 가속화가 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들의 상황, 그리고 긴축을 앞당기느냐 아니면 원래대로 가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상황, 그런 거에 따라서 각자 기술적인 흐름으로 움직일 것이다. 제일 우려하는 거는 이 자리 깨고 내려가는, 이 자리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만약에 내일이 변곡이니까 내일 만약에 침공을 한다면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요. 대신에 이 자리를 깨고 해도 이 자리 쌍바닥 자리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이거는 깨지 말아라. 그냥 그러면 좋아. 이미 또 침공을 했다. 그러고 나서 벌 발발이 된다. 그것도 예측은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예측은 하고 또 예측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면 그러고 나서 다시 이 자리에서 옆으로 기면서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여기서 모색을 해라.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다중바닥을 만들, 만들고 가면서 시장의 반등을 이끌어가라. 이러다가 여기서 이제 깨져버리면은 이게 최, 최악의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 이미 나와 있는 악재들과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해소가 또 학습 효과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면, 근데 뭐 중동이라든지 뭐 대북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어, 어느 정도 있었지만, 사실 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와의 이런 상황은 물론 이 부분도 뭐 약간은 그 한번 뭐 몇 번 좀 겪, 몇 번이란다 겪어보긴 했었지만은 직접적인 이런 그 실전의 그 단계까지 가기로 뭐 하는 상황은 이번이 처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학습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크게 느껴보지는 못했다. 다가오지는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지금 시장 참여자들과 주최자들이, 시장 주최자들이죠. 어떻게 지금 그 해석을 하면서 어, 움직일 것이냐, 포지션을 잡을 것이냐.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란 얘기입니다. 사실 뭐 늘상 계속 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리에서부터 그 본격 그 역배열로 들어갔잖아요. 이 백이십일 선이 이백사십일 일선 데드 크로스 되면서 그때 이제 역배열에 대한 우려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치고 반등이 계속 나와주려면 여기서 가서 이 백이십일 선에 대한 물량 소화를 하고 이 위에서 놀다가 이 지수가 형성이 돼서 가졌어야 되는데 여기 못 가고 결국은 이 고점을 못 뚫고 여기서 꺾이는 바람에 지수의 흐름은 하방으로의 방향이 더 우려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이렇게까지 내려왔는데, 지금의 상황은 일단은 뭐 다르게 우리가 시장을 이렇다 저렇다라고 백 퍼센트 장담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누가 백 퍼센트 시장을 장담을 하겠어요? 이 차트 안에 그리고 이 흐름 안에 결국은 시장 주체자들의 그 움직임과 흐름이 다 녹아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가 깨진, 말씀드린 대로 다른 거 없습니다. 어, 제가 이 자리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이거 깨져버리면 여기 갭매우로 내려온다. 내려와요. 여기 깨지면 백 퍼센트 여기 내려옵니다. 이 자리. 여기 또 백 퍼센트 내려와요. 지수는. 이게 깨져버리면. 그러니까 그런 흐름대로 우리가 시장의 상황을 보면서 이제 예측을 하고 기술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면 이 반등이 여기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걸 뚫고 올라가느냐, 시장이 지수가 뚫고 올라가느냐, 여기서 다시 머리를 얻어맞고 아래로 내려오느냐, 이러한 형태로 가느냐, 이 자리를 깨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가느냐. 물론 뭐 다들 뭐 힘든 구간이에요. 이런 거 얻어맞고 뭐 시장 뭐 팔월 달서부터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다들 힘든 구간이죠. 근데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얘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나와서 쳐 올라간다면 이게 바닥일 수가 있죠. 소위 말하는 비대칭 쌍바닥으로. 그렇게 되면 비대칭 쌍바닥 이후에 지수 상승이 나온다라면은 그만큼 이 좀 더 강하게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바라는 거는 사실 여기서부터 내일 음 그 러시아와 뭐 그 그 모스 뭐냐 그 우크라이나와의 사태가 진정 국면이 되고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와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 상황이다. 그렇게 되면 반등의 힘도 그만큼 강하게 간다. 이 반등 나오면 여기 뚫고가 올라갈 반등 그 상황이 그 굉장히 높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이 자리만 그 우크라이나 사태만 진정이 되고 그런다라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만 그러기를 뭐 바라야죠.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서는.
자, 코스닥은 따로 뭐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볼 필요는 없고, 코스피가 저렇게 됐기 때문에 먼저 어 이렇게 약하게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또 뭐라 그랬어요? 반대로 코스피가 지지를 이 자리에서 받아준다라면은, 예, 여기서 받고 만약에 반등 나오면 그러면서 흘러가면 코스닥이 또 먼저 올라가요. 예, 코스닥이 또 먼저 어, 이 자리까지 치고, 이런 높은 자리까지 치고 올라갈 겁니다. 오늘 종가상으로는 이 종가상의 저점을 깨버렸잖아요. 아직 최저점까지는 깨지지는 않았지만, 신저가를 발생시키지는 않았지만, 자, 이거는 뭐 다른 건 없어요. 코스피가 일단 계속 계속 오늘 갭매우로 내려오는 하방으로 방향을 잡혔, 잡혔기 때문에 코스닥 더 추가적인 실망 매물이 계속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근데 또 전에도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외국인들의 이 코스닥의 매도세가 심상치 않다. 뭐 당분간은 코스닥에 대한 그 매도에 대한 그 이 부분을 또 뭡니까 그 매기를 좀 접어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그 코스피가 반등이 나와주면 먼저 반등이 그 먼저 반등이 아니라 좀 더 먼저 강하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때 올라갈 때 다 코스피보다 먼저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갔듯이 내려올 때는 그 대신에 코스피보다 더 심하게 내려온다. 왜? 그만큼 갈 자리에서 못 가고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더 추가적 하락이 나오는 것이고, 또 올라갈 때는 기대가 또 심하니까 가벼우니까 또 그만큼 더 빨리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따로 코스닥을 뭐 어떻게 그거 할 필요는 없다. 근데 기술적 측면으로는 얘는 어떻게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라는 것을 뭐 코스피가 결정을 하는 것이지, 코스피는 올라가는데 얘는 계속 꼬꾸라진다? 코스피는 내려가는데 얘는 반등이 나온다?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냥, 그냥 그래도 개별적인 측면으로 뭐 본다라면 얘는 지지대 형성이라는 것은 일단 이, 얘 또한 마찬가지로 어, 이 종가상의 그 이 자리는 깼지만 어, 신저가에 대한 부분은 아직 있으니까 이 쌍바닥에 대한 부분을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고, 코스피가 지지를 받는다면 얘 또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것이고, 코스피 또한 그 자리가 깨지면 이천육백육십이 깨져버리면 얘는 여기를 또 깨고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에 대한 지지 형상은, 형성은 다음 딱 어디로 봐요? 이제는 주봉에서 나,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모습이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죠. 이 모습이 상당히 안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바로 반등이 지금 나올 수, 이게 만약에 코스피가 이런 형태로 만약에 지금 나왔다, 예, 그러면은 참 이게 이 음봉이 좀 기, 이제 길었다, 앞쪽처럼 이게, 이게 코스피가 이렇게 길었다라면 참 우리 증시가 굉장히 고전을 어, 앞으로 더 한참 할 수 있었는데, 아직은 뭐 그래도 여기서 일단은 그 회복하려는 음봉이 나왔는데, 코스닥은 사실 안 좋아요. 모습이. 이 양봉을 감싸는 음봉이 나와버리면서 주봉에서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하여튼 우리 시장이 뭐 바로 어 아주 어마어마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급반등이 막 이렇게 쭉 나오진 않는다. 근데 뭐 사실 그것도 몰라요. <laughs> 우리들 그 코로나 이때 이후에 이렇게 급반등 나온 게 뭐가 있어갖고 이렇게 나왔나요? 그냥 어 이렇게 미친 듯이 빠지더만 그냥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면서 시장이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사실 뭐 모르는 거냐, 아무도 모르는 거죠. 사실 그거는. 이러고 있다가 다시 우리 시장 또 다시 이런 V자 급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시장을 점쟁이가 예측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측하지 말아라. 워렌 버핏이 한 얘기잖아요. 예측을, 주식을, 주가를, 시장을 예측하지 말아라. 그것은 점쟁이의 가치만 높여준다라는 거, 어? 높여주는 것이다라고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말했듯이, 뭐 맘대로 더 꼬꾸라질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예측을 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아무도. 결국은 시장은 시장 주체자들과 또 각종 흘러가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것이고, 결국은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주가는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 기계가 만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주가가 하락하고 상승하고 올라가는 거는. 그리고 여태까지 우리가 보아왔던 시장의 생리는 하락이 있으면 다 반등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 반등이 다 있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또 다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만큼 내려왔으면 됐지 뭐. 그리고 주봉 깨져버리면 뭐 여기까지 내려오면 지지대가 형성이 돼 있어주니까, 물론 여기를 깨고 내려왔지만 봐야 알겠죠. 이제 이것 또한 또 여기가 깨지면 나름대로 여기 깨지고 난 이후에 그 또 하락에 대한 자리가 뭐 월봉에서 잡아다 주는지 이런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코스닥은 코스닥 혼자만의 단독으로서의 그 움직임을 뭐 굳이 예견을 하고 파악을 할 필요는 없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보자고요. 일단은 코스피가 내일 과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사태가, 러시아와의 사태가 어떻게 움직여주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잡힐 것이니까 그것을 보고 종목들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시장 이런 대응을 좀 해나가자. 지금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아무도. 그때그때 움직여주는 그, 그날에 그 이슈화되는 그 뭐냐, 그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도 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너무나 약세장에서는 뭐 그 아주 혼자만의 대장주가 아닌 이상에는 웬만한 종목들도 같이 다 빠져버립니다. 오늘 뭐 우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주들도 제지 관련주들이 움직였다가 결국은 다 빠져버리듯이 이 관련주 이면 인데도 빠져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워낙 약세장입니다. 지금 약세장에서 너무 섭, 저기 뭐야, 그 무리하게 굳이 매매하기보다는 지금은 좀 웬만하면 그냥 좀 일단은 관망을 좀 하면서 시장 대응을 좀 하고, 반등 때 반드시 반등이 나옵니다. 시장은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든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든 또 이 자리를 깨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디까지 반등이 나오냐? 일단은 시장 여기 반등은 나온다. 여기 반등은 나온다. 여기 반등 나오고 이 자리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이러고 나서 여기 돌파하면 어디에? 여기 반등 나오는 거고, 그죠? 그러면서 여기서 움직이다가 아니면 뭐 바로 돌파도 나올 수 있고, 그렇게 여기 바로 돌파가 나오면 또 어디 반등이 나와요? 이 자리 반등 또 나오는 것이고, 이런 게 다 그 추세예요. 어, 이런 것들이 추세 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반드시 어디서 지지를 받고 어디서 반등이 나오느냐, 어떤 시장이 빠지면 빠지는 대로 반등은 반드시 나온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좀 기다리고 참고 버텨내고, 지금 못 간다라고 종목들을 막 집어 던져버리고 막 가는 놈을 쫓아 들어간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은 이미 많이 빠질 대로 빠졌는데 이 시장이 반등 나올 때 그 쫓아 들어간 종목이 나중에는 꼬꾸라진단 말이에요. 지금 본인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내렸잖아요. 이 시장 이것 때문에. 그러면 걔네들은 결국은 나중 시장 올라갈 때 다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미 빠질 대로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데 바보같이 지금 막 이렇게 힘들다고 못 견뎌서 이 뭐 본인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을 던져버리고 이 가는 종목을 쫓아가 가지고 위에서 또다시 추격 매수를 했다가 시장이 반등권에 들어갈 때 그런 것들은 반대로 꼬꾸라지면서 여지없이 내가 여태까지 잘못했던 개미들이 늘상 반복하고 실수하는 그러한 매매를 또다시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러한 개미들의 반복 매매에 벗어나고 시장은 어차피 이렇게 오름과 내림의 상승을 반복을 하면서 움직이게끔 돼 있습니다. 앞으로 평생 주식하면서 몇 번이고 겪을 수 있는 그러한 패턴이라는 거예요. 이번 한 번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렸으면 내렸듯이 또다시 반등이 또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나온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 시장 결국은 다 보세요. 결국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 있었던 시장은 결국은 여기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만 하고 주식 때려칠 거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하고 때려쳐버려야지. 근데 주식 평생 할 거면 자, 보란 말이에요. 우리 시장은 여기서 내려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반대로. 왜? 세계에서 유일하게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국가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더 가면 갔지. 조정은 일단 조정 국면에 들어왔지만 조정을 받을 만큼 받고는 또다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고.
우리 시장은 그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더라도 어차피 또 겪고 한번 겪어야 되는 그러한 그 조정의 구간을 지금 겪고 있다. 그리고 나서 반등 이후에 또 조정 나중에 또 나와요. 또 그거 또 겪어요. 그런 거. 그러한 반복적인 이 시장의 파동을 타고 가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요 구간만 좀 버티고 견뎌내자. 일단은 단기적 측면으로는 내일의 상황도 한번 좀 지켜보면서 또 내일은 내일대로 또 이렇게 시장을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자, 하여튼 뭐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근데 일단 지금은 버텨내야 됩니다. 버텨도 내시고 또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고 내일의 장이 열립니다. 자, 오늘도 고생들 많이 하셨고 어, 또 편안한 오후 그냥 다 잊어버리시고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백상어 전문가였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